여기 열었어요? 뭐야?
뭐 저기 누워있다. 화장실.
네.
아니 뭐 부실만한 게 없어.
저 40초.
오! 왔어요.
One OpFor remaining.
네. Last, last, last.
제 앞에, 제 앞에요.
저 20초.
여기, 여기, 여기. 이쪽, 이쪽, 이쪽.
15 seconds remaining. 10 seconds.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Nice.
Nice!
OpFor eliminated.
와.
지렸다 지렸어.
진짜. 와, 진짜 벼락 같았다. 와.
혹시 셜록님 저지연 모드 쓰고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왜 이렇게 오늘따라 뭔가
어. 왜요?
화면을 보는 게 부들부들부들 떨리는 것 같아.
Nice.
리전? 리전 그냥 사이트 오른쪽에.
사운드.
여기 cam 있었어요? 알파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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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알파님이구나. 아, 깜짝이야. 저희 25초.
어, 아,
너무 들어가서 던지셨네. 아, 사이트 아니에요.
그거 네.
A 사이트 안. 리전. 싱크대 뒤쪽에 있을 듯.
저희 17초.
15 seconds left.
화장실. Nice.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Nice.
One OpFor remaining.
뒤에 뒤에 뒤에.
고독 밟았어, 고독!
Nice!
어, 뭐야! 우와!
OpFor neutralized.
고독 밟았는데 이걸 이긴다고? 고독 밟았어, 고독. 제발. 시간이 없어가지고.
Nice.
와, nice.